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독일의 비텐베르그의 한 교회 정문에 젊은 사제 마르틴 루터가 망치를 들고 구십오 개 조항의 반박문을 붙였습니다. 그가 문제 삼은 것은 단순한 교회의 재정 문제도 성직자들의 도덕적 타락 때문도 아닙니다. 뭐 이미 그것은 만연했기 때문이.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군림하는 인간이 만든 권위였습니다. 그 시대의 교회는 성경보다 전통이 위에 있었고 교황의 말이 곧 진리처럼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평신도들은 성경을 가질 수도 읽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말씀은 가려졌고 대신 사람의 말, 제도의 말, 전통의 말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었습니다. 그 어두운 현실 속에서 루터는 단호하게 외쳤습니다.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이다. 그 외침은 다, 단순한 어떤 종교적 구호가 아니었어요. 왜 우리는 구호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나 보면 대, 대부분이 알맹이가 없는 것들이. 그것은 회개의 선언이었습니다. 본인도 같은 가톨릭 사제로서 어, 그동안에 답습해왔던 그 모든 것을 똑같이 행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시 말씀 앞에 무릎 꿇어야 한다는 그런 외침이었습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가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룩한 신앙의 선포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종교개혁 오백 년이 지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제 성경은 흔해졌고 누구나 읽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묻습니다. 그 오직 성경은 오늘도 내 안에 살아서 역사에서 내 삶을 변화시키고 순간순간마다 나에게 도전을 주고 참된 길이 무엇인지, 참된 헌신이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하는 그 희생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과연 알고 행하고 있느냐. 아니면 내 생각, 내 감정, 세상의 흐름, 익숙한 교회 전통이 말씀보다 앞서지는 않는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만들어낸 책이 아닙니다. 그래서 무신론자들이 흔히 사람이 적었던 그 행위에 그냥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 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에게 감동을 주신 그 모든 어떤 과정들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의심하는 거죠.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권위가 담긴 책이 바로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우리가 묵상하는 바로 성경인 거예요. 그렇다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해야 하고 우리의 판단과 선택을 재단해야 하며 우리의 신앙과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에서 우리는 아직까지 우리에게 회복의 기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오직 성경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고 말씀이 우리 삶의 진짜 기준이 되는지를 우리가 정직하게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첫째, 오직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하기 위한 영적 저항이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영적 반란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루터는 종교개혁을 시작하며 오직 성경을 외쳤어요. 그의 외침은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가 무너뜨린 그 질서를 회복하려는 루터의 어떤 소위 말하면 목숨을 건 시도였죠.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교회 안에서도 절대적 기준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보고 그는 고민하고 갈등하고 힘겨워하다가 지금으로 말하면 성령께서 그의 마음에게 용기를 주셨겠죠. 그래서 그 질서를 회복하겠다, 바로잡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한 것이 종교개혁입니다. 성경은 성직자들만 해석할 수 있었고 라틴어 성경은 일반 신자들에게는 금서와도 같았어요. 그래서 일반 신자들이 라틴어 성경을 가지고 있다면 어떤 종교법에 의해서 그는 어떤 형벌에 처해지는 그런 이상한 일들이 바로 중세시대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진리가 가려지고 전통과 교황의 권위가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고 루터는 바로 이 질서를 정면으로 반박하고 거부했던 것입니다. 그가 구십오 개 조항을 내걸며 반대한 것은 단순히 어떤 면죄부 제도나 부패한 성직자 문제보다 뭐였냐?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기준이 되지 않는 교회, 그것을 그는 고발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기준이 되지 않는 그리스도인과 교회라는 이 정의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두렵지 않으십니까? 루터가 외친 오직 성경은 단순히 성경만을 사랑하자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모든 인간적인 권위를 하나님 말씀 아래 두자는 선언인 거예요. 말씀보다 위에 있는 그, 위에 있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라는 선언이죠.
그리고 이는 단지 신학적 입장을 밝힌 것이 아니라 그가 소속되어 있던 바로 그 교회, 구교회의 구조를 완전히 뒤흔드는 소위 혁명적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자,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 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죠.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쓰인 절대적인 권위를 가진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오류가 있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뭔가 이렇게 결핍이 있다라면 사람들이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하나님을 말씀이 진리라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꽉 붙들어야죠. 말씀과 한 몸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말씀과 한 몸이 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정답을 보여주셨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우리는 말을 안 해도, 뭘 어떤 퍼포먼스를 안 해도 우리는 자연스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것을 봅니다. 근데 내가 나를 부인하지 않는 사람은 말씀이 이리로 가자라고 하면 그때 또 자기의 의견을 내요. 자기가 고집하고 뭐 자기의 어떤 생각을 펼치다 시간을 다 놓쳐버려요. 중요한 것은 뭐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전통 그리고 힘의 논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했던 우리의 마음을 순식간에 그냥 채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럴, 왜 그럴까요? 그 힘이 너무 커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조금씩 양보합니다. 조금은 괜찮겠지. 이 정도는 뭐 모든 사람이 다 하니까 이 세상에서 이 정도 하지 않고 어떻게 살아? 뭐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그렇게 내어준 틈 사이에서 세상의 가치와 논리와 어떤 자기 연민과 어떤 감정들이 자리 잡고 결국 내가 부딪힌 현실의 무게가 내 신앙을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환경에 따라 내 신앙은 오르락 내리락 할 거예요. 조건에 따라 내 신앙은 좋았다가 뜨거웠다가 그냥 차갑게 식었다가 멀리 하나님을 떠났다가 내가 오고 싶을 때 교회에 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네.
현실의 무게에 우리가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누구도 예외가 아니에요. 그러나 루터는 그 거대한 교권과 세속의 논리 앞에서 죽음을 무릅쓰고 외친 거예요. 그 어떤 전통도 교회의 방식도 인간의 논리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말씀이지, 이 발칙한 것, 이런 느낌이었을 거예요. 물론 루터도 촉망받는 사제였고 신학교 교수였어요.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그들의 어떤 구조와 체제를 흔드는 이 말은 용납하기 힘든 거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다스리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무언가가 나를 지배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셨으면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 보면 어떤 한 사람에게 일곱 어, 귀신이 나갔어요. 그리고 귀신이 나가면 어떻게 되죠? 그 다음부터는 말씀을 읽고 교회 생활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기도로 채워서 우리 자신 안에 있는 내면을 강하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났어요. 자기는 이제 귀신이 떠난 걸로 어, 좋아서 흥청망청 그렇게 놀고 살았던 거예요. 나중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돌아다니며 어, 머물 곳을 찾지 못하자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기가 나온 곳을 생각하고 돌아가 보니 그 사람의, 그 사람 안에 모든 것이 텅텅 비어 있으니까 자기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과 함께 들어가 그, 자, 그 사람이 이전보다 더 악해, 악, 악해졌더라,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사단은 언제나 우리의 틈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세상의 마음을, 어떤 욕망을 심어주고요, 하나님과 반하는 그런 어떤 생각과 사상을 심어줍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나는 무신론자라는 거예요. 나는 뭐, 나는 새로운 어떤 종교에 어떤 빠졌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사상과 어떤 사조와 어떤 철학, 이단 종교. 여러분, 그것이 뭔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왜? 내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웠을 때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내 몸의 변화예요. 왜? 우리의 영혼이 결국엔 우리의 삶을 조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말씀을 붙드는 것에서 멈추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뭡니까? 말씀 앞에 복종하는 자리로 나가야 된다. 말씀을 많이 들었잖아요, 우리. 말씀을 많이 묵상했어요. 근데 그 다음 뭡니까? 순종하지 않잖아요.
말씀이 내 생각을 비추고 내 감정을 다스리고 내 걸음을 이끌 때, 그때 우리는 진짜 변화의 길을 걷게 됩니다. 교회를 새롭게 한 루터와 많은 개혁자들의 그 한 걸음처럼 우리도 오늘 용기를 내어서 그 믿음의 개혁에 동참했으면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오직 성경은 모든 성도가 말씀 앞에 평등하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면 어떤 제사장직의 회복을 선언한다라는 의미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한번 살펴보면, 여러분, 중세교회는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성벽과도 같았어요. 단지 건물이 아니라 말씀을 통제하는 철저한 권위 구조, 권위의 체계가 얼마나 철저하게 아주 그냥 세밀하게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만들어져 있는지 몰라요. 말씀은 성직자들의 고유한 권한이었고, 미사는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라틴어로만 진행되었고, 성경은 평신도에게 허락되지 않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평신도들이 라틴어로 말하면 그냥 졸기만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통로가 아니라 바로 그들의 지배와 통제를 위한 수단만으로 기능하고 있었다. 얼마나 암울한 시대입니까? 그러나 루터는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래서 루터가 한 아주 중대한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 바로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하는 거예요. 마침 얼마 전에, 몇십 년 전에 구텐베르그가 인쇄술을 발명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인쇄술을 발명하고 얼마 뒤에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해서 전체의 그 독일 전체뿐만 아니라 유럽의 성경을 복음하는 이 놀라운 역사로 인해서 유럽이 복음화되고 유럽의 신앙이 깊어지는 거. 그럼 여러분 인쇄술의 발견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는 거죠. 왜? 그런 과학적인 도구가 없으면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달리려고 해도 우리는 한 장 겨우 만드는데 기계는 어떻게 됩니까? 슈퍼컴퓨터는 우리가 뭐 몇십 년, 몇백 년 계산할 걸 뭐 몇 초 만에 해버리잖아요. 그래서 역사 속에 또 그런 사건이 하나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 또 우리 마음이 또 흐뭇해지죠. 그래서 성경을 번역한 것은 말씀에 대한 소유가 어떤 특권층의 소유가 아니라 평신도들에게 그 말씀을 돌려주자는 운동이었던 거예요. 왜 너희들만 말씀을 가지고 그것도 어려운 라틴어만 가지고 폼나게 거룩한 예정 가운데서 너희들만 높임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는 온데간데도 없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루터는 외쳤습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다. 여러분이 잘 아는 이 루터의 만인 제사장설은 단순한 어떤 종교적 구호가 아닙니다. 당시로선 대단히 위험하고도 급진적인 발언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 시대 교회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반드시 성직자가 있어야 한다고 가르쳤어요. 성직자에게 고해성사를 하고 그 고해성사를 듣는 성직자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준다고 생각했어요. 마치 구약시대와 똑같아요. 구약시대에는 누가 있습니까? 그 앞에 제사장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제사장들이 언제 분노하고 예수님을 죽이기 시작했죠? 네. 제사장 나라를 폐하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선언을 하시는 순간 자신들의 어떤 어떤 지켜왔던 전통과 제도와 그리고 기, 기득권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수를 죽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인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기득권자들의 탐욕이죠. 무서운 겁니다. 탐욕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래서 사제만이 말씀을 해석할 수 있고 사제만이 성례를 집례할 수 있고 사제를 통하지 않으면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여겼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전쟁 통해서 누군가를 구원해야 되는데 이 사람에게 세례를 주고 싶은데 저 삼백 킬로미터, 사백 킬로미터 멀리 있는 목사만을 데리고 와서 세례를 줘야 됩니까? 선교지에 그렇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시간에 감동을 주고 이 영혼을 구한다, 구원한다면 이곳에는 여러분들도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세례를 주세요. 그러고 난 뒤에 나중에 교회에 와서 정식으로 세례 받으면 되잖아요. 이 논쟁이 많아요. 이것도 뭐냐면 누구의 어떤 라이센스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데 루터는 말했습니다. 모든 성도는 제사장이다. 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중보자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그들 스스로가 나아갈 수 있으며, 왜? 휘장이 갈라졌기 때문에. 근데 아직도 너희들이 가운데 똑 중간에 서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그들의 그들에게 있는 없는 세금 다 받아, 종교세 부처가 다 받아가지고 자기들 배불리하고 제사장들 치고 배가 안 나온 사람들이 없어요. 얼마나 잘 먹었으면. 그래서 이 교회의 통제권을 박탈하는 발언이 바로 이 루터가 한 오십구 조 반박문 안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영적 특권 계층이라는 개념을 부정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이고 그들도 동등하게 똑같이 하나님과 일대일로 교제할 수 있으며 은혜 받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영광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왕 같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 자기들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얼마나 이 어리석은 사람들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주어진 소명이 바로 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정반대의 문제 앞에 서 있습니다. 루터가 살던 시대는 뭐 성경에 접근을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성경에 대해서는 너무나 풍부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치하도록 내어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성경을 읽은 만큼 책임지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스탠리 하워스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의 교회는 소비자 중심의 구조에 갇혀 있다. 성도는 청중이 되었고 설교는 정보가 되었으며 말씀은 삶의 기준이 아니라 선택 가능한 목회적 조언이 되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더 이상 어떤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의 끼리끼리 어떤 가족끼리 이런 문화를 소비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말씀에 길들여진 훈련된 그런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것이 루터의 주, 주장이고 여기 스탠리 하워스라는 뭐 최고의 기독교 어떤 신학자라는 이 사람의 또 주장이기도 하고 저와 여러분의 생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인 제사장직은 온전히 뭐 모든 사람 앞에 평등해야 된다는 이 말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말씀 앞에 책임 있는 존재로 살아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일 대일로 하니까 좋다라고 하지만 그러한 어떤 하나님께서 특혜를 베풀었다면 그에 대한 것은 뭡니까? 책임이 따르는 거죠. 책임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한다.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한다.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을 우리가 쪼개어서 땅끝까지라도 가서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뭐 일본 땅에 우리 청년들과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지금 세 번이나 가서 섬기는데 갈 때마다 은혜가 됩니다.
자, 마지막 셋째, 예, 짧게 하고 마무리합니다. 오직 성경은 온 우리의 온 전체, 온 삶 전체를 하나님에 드리는 실천이었다. 자, 이 말만 들으면 알쏭달쏭하잖아요. 자, 우리가 종교개혁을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흔히 어떤 예배 형식의 변화나 교리 논, 논쟁, 어떤 제도에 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뭐 루터도 있지만 루터만이 종교개혁의 주인공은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잘 아는 어떤 깔뱅, 칼빈이죠. 칼빈이라든지 뭐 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한 것은 뭐냐면 단지 교회의 모양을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삶 전체를 말씀 위에 다시 올려놓으려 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루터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수도원이 거룩한 것이 아니라 부엌도 여러분의 시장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는 거룩한 곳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 그냥 수도원 교회만 거룩한 곳이 아니라 우리가 행하는 곳, 우리가 섬기는 곳, 우리가 살아가는 곳, 그곳이 거룩하다. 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그곳에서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선교적 교회라는 말이 무슨 말이라 했습니까? 어떤 선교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교회, 이건 일 차적인 어떤 정의고요. 또 이 차적인 정의는 여러분들이 사는 곳, 머무는 곳에서 선교사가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아주 놀라운 비밀들을 가르쳐 주시겠죠. 요한 칼빈은 제네바를 말씀으로 다스려지는 도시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는 교리만 정리한 것이 아니라 정치, 법, 경제, 교육, 복지까지 도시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서 이렇게 운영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물론 그의 이상적인 꿈이었지만 그의 시도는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것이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의 모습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그 말씀, 은혜의 원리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들이 살아가잖아요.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러분, 말씀이 빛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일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비추는 절대 기준이란 뜻이죠. 네, 이것이 절대 기준이 되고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지키는 자가 되라, 이기는 자가 되라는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기는 자가 되고 지키는 자가 되라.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 십이 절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네, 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우리가 십 절에 십이 절 읽었듯이 지금은 지키는 자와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지키는 자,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붙드는 그 사람이 마지막까지 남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역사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 시대를 살아낼 신앙을 준비하는 거예요. 마지막 시대는 얼마나 더 혼란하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주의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